여기는 좀 특이한데? 잠깐만. 좌측에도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고 정면에는 통창을 만들어 놨어요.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는 54평형만이 가진 장점인 것 같아요. 폴딩 도어를 다 열었을 경우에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 54평형 거실 욕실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대박. 월풀을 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친절한 김소장입니다. 경북 영덕에 매물 의뢰가 들어와서 촬영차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요, 만 3년이 조금 넘은 신축 아파트고요. 유명한 삼사 해상공원 있죠. 삼사 해상공원에서 150m 떨어진 아파트입니다. 올라가면 바다 전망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위드하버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왔는 김에 하나만 찍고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25평형이랑 31평형 그리고 54평형도 같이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골드색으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25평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자, 25평형 아파트 내부입니다. 25평형 아파트는요, 전용 면적 64.6857제곱미터 19.6평이에요. 분양 면적은 82.0756제곱미터 25평, 서비스 면적은 4평으로 발코니겠죠. 자, 입구에 들어서면요, 좌측편으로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정면에는 대리석 느낌이 나는 마감으로 느낌을 고급스럽게 주었고요. 현관에서 집으로 들어가는 문은 이렇게 3도어로 고급스러운 자재로 해놨습니다. 입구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불을 켜보면, 이게 거실입니다. 25평형 거실에는요, 장을 짜서 한 면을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책장으로 쓰거나 그릇 같은 거 진열해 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TV를 넣을 수 있는 자리인 것 같고요. 위에도 수납 공간으로 잘 해놓았습니다. 거실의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서비스로 넣어 놓았고요. 요거는 옵션입니다. 여기는 14층 중에 12층인데요. 바다 view가 대박입니다, 여러분.
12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경북 영덕 해상공원이 바로 보이고, 해상공원 옆으로 바다 view가 집에서 앉아서 볼 수 있는 바다 view입니다. 저 벽지 색깔도 굉장히 하얀색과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림 같은 집 이런 느낌? 거실 맞은편으로 가보면요, 식탁 있고 지금 보이시는 가구는 매매가에 포함은 안 됩니다. 식탁 자리에 조명 있고 싱크대는 그레이 톤으로 한샘에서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역자로 되어 있는 싱크대입니다. 전기렌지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옆에 있는 삼성 오븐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냉장고는 옵션이 아니고요. 양문형이 들어가게끔 사이즈 맞게 짜놓았습니다. 주방 바로 맞은편에 보면요, 다용도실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놓을 수 있게끔 천장은 아주 높습니다. 자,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큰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있고 창문이 있는데 여기는 바다 view가 아니라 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처럼 생긴 문이 있는데 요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붙박이장인 줄 알았던 요 공간이 드레스룸입니다. 와, 드레스룸 공간도 직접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작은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작은 방은요, 문이 없어요. 거실하고 방하고 이어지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입니다. 여기는 그냥 다용도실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거울장 만들어 놨고 창문을 열어보면요, 바로 거실과 연결된 창문입니다. 25평형은 넓은 거실과 방 2개, 욕실 하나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방하고 2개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25평형 14층 중에 12층이 2억 8천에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바다 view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 비싸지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 31평형, 54평형, 25평형 구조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니까요. 구조에 맞게 필요하신 대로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31평형입니다. 31평형은 25평형이랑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발장은 25평형하고 똑같이 생겼고 앞에 보이는 타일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집으로 들어가는 중문은 아까처럼 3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안으로 들어가면요. 오!
일단 25평형보다 거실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근데 아까 25평형에는 오른쪽 편에 장을 짜놓으셨는데 여기는 장이 없이 소파를 놓고 TV를 볼 수 있게끔 안정감 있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여기는 14층 중에 6층에 나온 매물인데요. 그래도 확 뚫리게 바다 view는 다 보입니다. 이 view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위에서 내려보는 게 아니라 좀 더 가까이서 보는 바다 view라고 해야 하나요? 저는 6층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소파랑 가구랑 이런 거는 없다고 생각하시고 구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주방입니다. 25평형하고 다른 점은요, 아까는 양문형 냉장고만 들어가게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31평형이라 가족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냉장고를 넉넉하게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싱크대는 25평형이랑 크기로 보면 비슷한 것 같아요. 오븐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색상은 영그레이로 무광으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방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도 아까 25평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조명 바로 밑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 있고요. 25평형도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있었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실에서 들어오면 바로 오른쪽 편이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침대를 놓고도 넉넉한 공간이고 정면에 창문 있고요. 오른쪽 편에 바다 view가 보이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침대에 앉으면요, 잠사 해상공원이 보이고 바로 옆에 고개를 돌리면 바다네요. 일반 샤시를 열면 난간이 있고 바로 바다 view가 펼쳐집니다. 아까 거실에서 보이던 확 트인 바다 view죠. 25평형에는 화장실이 하나였었는데요. 31평형답게 큰 방에도 내실 욕실이 있습니다. 변기 그리고 세면대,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는 뻥 뚫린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고요. 욕실장은 이렇게 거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큰 방 맞은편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으로 수납할 수 있는 장이 있고 방은 굉장히 큽니다. 붙박이장을 한번 열어보면 위에는 옷을 걸게끔 되어 있고 밑에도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 편에도 서랍이고요. 자, 맞은편에는 창문이 하나 있는데요. 바다 view가 아니라 울창한 산이 보입니다.
여기 위드하버 아파트는요, 한 면은 바다를 전망을 두고 있고 뒤쪽에는 산을 전망으로 두고 있는 전망이 좋은 아파트입니다. 매일 확 트인 공간에서 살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아파트죠. 여기도 작은 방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면 이 방이 전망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이 방을 큰 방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오, 이 방이 전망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오늘 날씨가 조금만 더 받쳐줬으면 전망이 더 잘 잡혔을 텐데요. 이 작은 방에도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31평형은요, 전형적인 딱 30평대 아파트네요. 방 3개, 넓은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베란다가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는 거실 욕실입니다. 바닥과 벽면은 전부 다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 들어오자마자 좌측편에 변기, 세면대, 샤워부스가 정면에 되어 있는데 말하기 샤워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31평형 아파트는 매매가가 얼마냐? 2억 9,500만 원입니다. 저라면 31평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1,500만 원 차이라면요. 구조가 너무 괜찮아요. 여기 전용 면적은요, 79.3314제곱미터로 24평이고 분양 면적이 100.285, 여기는 서비스 면적이 6평이나 되네요. 31평형은 내가 항상 봐오던 구조라서 그런지 여기에 더 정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54평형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54평 아파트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들어오면요, 바로 정면에 큼직하게 3도어로 중문이 보이고 오른쪽 편에 신발장 있고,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면요, 오, 오른쪽 편에는 거울장이 있고 거울장 맞은편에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중간에 자리 잡고 있고요. 31평형보다는 주방이 훨씬 넓습니다. 싱크대가 아까와 같은 자재로 한센거 무광으로 영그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기렌지로 3구 들어가 있고 맞은편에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조 주방에도 이렇게 2구로 전기렌지 들어가 있고 아일랜드 식탁으로 전기를 꼽을 수 있고 USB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있고요.
다용도실도 25평, 31평보다는 약간 더 넓은 것 같습니다. 주방에는 하얀색 타일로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요즘에 강화마루 물 떨어지면 벌어지고 일어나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 주방만큼만 흰색 타일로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거실이고요. 지금 와 있는 곳은 14층 중에 13층인데요. 아까 말 취소할게요. 역시 올라오니까 view가 <laughs> 장난 아니네요. 아까 6층에서 봤을 때도 나쁘진 않았거든요. 와, 13층은 와, 이게 영상이 담기는지 모르겠는데요. 직접 와서 보면 더 장난 아닙니다. 소파 자리 맞은편이 벽걸이 TV 자리입니다. 여기 소파를 놨을 때 바로 보이는 view입니다. 바다가 한 폭의 그림처럼 한눈에 들어옵니다. 54평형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여기가 큰 방일까요? 큰 방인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 욕실은 아까 31평보다 조금 좁아요. 31평에는 방 안에도 샤워부스가 있었는데요. 여기는 변기랑 세면대만 있습니다. 화장대 있고요. 화장대 바로 옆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이렇게 만들어 놨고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창문에서 보이는 view는 당연히 바다가 보이고 있고 큰 방, 거실은 무조건 바다view입니다. 자, 그러면 방을 한 개 보았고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아까 31평형 작은 방보다 좀 작아요. 여기 그냥 침대 하나 아니면 옷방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고 서재 이런 거 좋겠다. 작업하다가 일을 하다가 고개를 들었는데 바다가 보여. 저는 개인적으로 바다를 보고 있으면요, 끝이 안 보이는 저 망망대해가 가슴을 뻥 뚫리게 하는 것 같아요. 자, 작은 방, 큰 방 보았다면 맞은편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는 방인데 아까 저기는 바다가 보였다면 여기는 푸릇푸릇한 산이 보입니다. 여기가 큰 방인가? 여기는 좀 특이한데? 잠깐만. 좌측에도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고 정면에는 통창을 만들어 놨어요. 좌측편 베란다로 나갔을 경우에요. 당연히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는 54평형만이 가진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폴딩 도어를 다 열었을 경우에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집입니다. 여기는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맞은편으로 가면요, 화장실이 또 하나 있네요. 샤워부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대 하나 더 있고요. 수납 공간. 여기가 큰 방인가 보다. 드레스룸 봐. 오, 와, 드레스룸에도 통창으로 해서요. 54평형답게 드레스룸도 아주 넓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 같습니다. 그죠? 시스템 에어컨 3대에 거실, 방 3개, 그리고 넓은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 욕실을 안 봤죠, 여러분? 54평형 거실 욕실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대박. 월풀을 놓았습니다. 바다 view가 보이는 월풀과 함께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일부는 분양이 다 되었고 일부만 남아 있는데요. 제가 봐서는 자재나 모든 구조나 이런 거는 흠잡을 데가 없을 것 같거든요. 54평형 아파트는 지금 얼마냐 하면요, 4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54평형은 4억 9천만 원, 25평형은 2억 8천만 원, 31평형은 2억 9천만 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북 영덕에 위치해 있는 위드하버 아파트, 바다 view가 보이는 아파트를 하나 갖고 싶다, 전망이 너무 좋은 아파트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요 집 추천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오셔서 직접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친절.